아따, 의미 없다. 자, 일단은 배우러 가볼까요? 자, 일단은, 자, 배우기 전에 일단은 공속이랑 이런 걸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, 자, 일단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일단은 현재 공격 속도가 이백이십삼 퍼센트, 이속이 칠십오 퍼센트입니다. 맞죠? 제대로 봤나요, 제가? 이거 뭐 이거를 칼질할 거 없나, 이거? 칼질을 막 이게 사람한테 할 수 있나? 속도 좀 보고 싶은데. 주먹으로 경비 때리라고? 그럴까? 자, 일단 주먹으로 때려볼게요.
김재호님 후원 삼천 원 감사합니다.
그럼 주먹이죠? 자, 이 정도 속도예요. 이거를 아마 체감은 안 될 거야. 음, 체감은 좀 힘들 거고. 자, 일단 배울게요. 어차피 배워야 되는 거. 어, 일단 어차피 배워야 되는 거고. 어딨어? 야, 뭐야? 어디서, 어딨냐, 마법? 뭐야, 명코로 살 수 있다면 어딨어? 없는데? 아, 이벤트 상점이야? 얘 아니야? 미안해. 어딨어, 이벤트 상점? 아, 여기? 아, 여기 있네. 못 살 뻔해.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몰랐네. 자, 오케이. 이거는 배웠는데, 자, 홀리를 한번 더 쓰고. 이게, 이게 패시브잖아.
Nope.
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뭐야, 이거를, 이거를 이걸로 쓸 수가 있어? 뭐야, 이걸로 쓸 수가 있네? 그럼 얘 내려야 되냐, 일로? 자, 그럼 보자. 이백삼십삼? 공속은, 안, 이속은 안 오른 거 아니야, 지금? 이속은 그대로네. 어, 빨라진 것 같진 않아. 공속 십 퍼센트인데, 빨라졌어, 이게? 나 모르겠는데, 나는. 빠, 빨라졌나? 이거를 누가 비교를 해볼 수 있나? 빠른 것 같기도 하고. 십 퍼센트 늘어난 건데, 변신을 좀 풀, 풀고 해볼까? 자, 첫 번째 홀리를 쓰고 그냥 일반 홀리 이 정도.
요 정도 일반 홀리. 그 다음에 조금 빠른가? 조금. 자, 이 속도야, 형들. 여기서 요거. 아, 빠르네. 어, 알겠다. 야, 나도 느껴진다, 이제. 어, 어, 빠르네, 빨라. 어, 빠르네. 차이 나네. 빠르긴 한데 이거 무슨 사냥용이지. 누가 법사가 싸울 때 칼질하고 앉아있냐, 뒤지라고. 뭐 법사들이야 뭐 사냥 어차피 마법으로 잘 하는데, 그래도 또 이렇게 칼질이 빠르면
택진이 시골요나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결제 똑바로 안하냐 법사가 공속이냐 시속이지 개택진아.
그렇지, 마법 시전 속도가 빨라지는 게 더 좋지. 아이, 모르겠어. 이게 그렇게 좋은 건지. 음.
빠바이.